11번째 구단의 입단 테스트에 수많은 유망주들이 몰려들었습니다.
16번부터 22번까지 들어오세요.
아, 뛰어난 미모와 다양한 매니지먼트 능력까지. 네, 아름다운 스펙입니다.
내가 후보라고? 어이가 없네.
혹시 구단주님의 아들? 아, 이번 지원자는 판정이 필요하겠는데요. 포지션 판정 불가. 아웃! 아, 이때 히든카드가 등판합니다.
How do you?
형님, 저만 믿으세요.
4번 타자가 결정됐습니다.
네, 이번 시즌 저의 승부 예측은요?
선택은 끝났다. 나만의 선수로 승부를 예측하라. 상황별 AI 데이터 분석과 어드바이스가 당신을 승리로 이끈다. 이제 예측도 야구의 승부다. 승부하라 예측의 묘미. 프로야구 H2.